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나요? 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처럼, 공생애 하실 때처럼 예수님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따를 수 있거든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누가복음에서는 9장 22절에서 첫 번째로 하셨고 9장 44절에서 두 번째로 예고하셨어요. 오늘 18장 31절부터 33절에 세 번째로 예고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누가복음에만 나타난 게 아니라 마태복음에도 나와요.
이렇게 세 번씩이나 수난 예고를 하시는 것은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볼까요? 31절부터 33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수난 예고가 세 번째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한 번 수난 예고 하실 수도 있지만 세 번 하셨거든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럴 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수난 예고를 한 번 하셨다면 어땠을까? 제가 한번 상상해 봤어요. 한 번 했으면 어땠을까? 제 경험상 한 번 말하면은 못 들었다고 한 사람이 꼭 있습니다. 그래갖고요, 제가 아내랑도 이렇게 다퉈요. 근데 말했는데 못 들었대, 안 했대요. 그러니까는 제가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말을 안 해놓고 했다고 생각할 수 있고, 또 들어놓고 까먹고서는 못 들었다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있어도요, 한 번 말하면은 처음 듣는데 <laughs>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카카오톡 문자로 해요. 증거가 남으니까. 나 이거 얘기했잖아. 그런데 이제 예수님 당시에는 뭐 핸드폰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제 경험상 생각해 보면 한 번 말씀하셨으면은 왠지 좀 불안합니다. 저 처음 듣는데요. 들었어도 그렇게 중요한 이야기인 줄 몰랐는데요. 그럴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세 번 하셨다. 성경에서 세 번은 충분히 했다, 완벽했다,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수난 예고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꼭 이루어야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강조하셨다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수난을 꼭 예고하셨만 했던 이유 생각해 보면 제자들이 주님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쫓고 있어요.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예루살렘으로 가고 갈릴리로 가면 갈릴리로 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어떤 비전이나 계획, 스펙을 쌓아가는 게 아니고 그저 한 사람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 있거든요. 인생을 예수님께 송두리째 투자한 거예요. 예수님은요, 이들을 책임지셔야 하는 그런 막중한 책임이 있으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주님께서 주님이 가시고자 하는 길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나는 이곳으로 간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고 있는데 내가 가는 길은 이런 길이야. 너희가 날 따라올 수 있겠니? 이 누가복음에서 나오는 이 본문 세 번째 수난 예고가 그 동행 본문이라고 그러거든요. 마태복음에서도 똑같이 세 번째 수난 예고가 나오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0장 17절에서 19절까지 수난 예고를 하신 다음에 어떤 사건이 기록이 되냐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수제자로 꼽혔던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청탁하는 장면이 나와요. 주님, 소원이 있습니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그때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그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걷고 부활하실 것을 알지 못하고 그저 이 나라를 세울 것, 로마보다 훨씬 더 강한 제국을 세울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이렇게 앉게 달라고 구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시려는 잔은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셨는데 야고보와 요한은 눈치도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때에 이제 주님께서 이제 쭉 얘기를 하세요. 다 소개를 못하지만 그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근데 꼭 이 수난 예고 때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시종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제자들에게 주님이 가시는 길, 주님이 이 세상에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지를 계속 말씀하세요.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이래도 따라올래? 하면서 계산을 정확히 하고 따르라고도 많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르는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때마다 주님이 가시는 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으로도 보입니다. 또한 이 수난 예고에는요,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제자들이 믿게 하려는 거예요. 이 복음서가 기록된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데 있거든요. 이 수난 예고는 어떤 믿게 하려는 목적이 있냐면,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힘이 없어서 죽으신 게 아니고 어쩌다가 죽으신 것이 아니고 예언자들이 기록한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임을 알게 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34절에 보니까 아직 제자들이 무슨 말씀인지 깨닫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도 아직 온전히 깨닫지 못할지라도 제자들이 듣고 기억 속에 있는 게 중요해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더라도 알고 듣는 게 중요합니다. 34절을 보세요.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그러고 나서 이 35절부터는 여리고성에서 맹인을 고쳐주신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성에 이르렀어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고 알아요. 사람들이 모여드네. 보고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추측합니다. 근데 맹인은요, 성문 앞에서 아마 앉아 있었겠죠. 구걸하던 맹인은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듣는데 온통 이제 신경이 가 있어요. 듣고 파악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 봤어도 소리만으로도 아, 뭔가 일어나고 있구나. 왜 이렇게 사람들이 웅성웅성대지? 이렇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묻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즉시, 이게 즉시했다는 게 참 중요해요. 맹인이 이렇게 외쳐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친 게 아니라 정말로 소리를 지르면서 외쳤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야 돼요. 그 짧은 순간에 이 맹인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바로 그냥 외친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쳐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들었는데 메시아라고 믿은 거예요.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를 뜻하거든요. 맹인은요, 볼 수가 없으니까 움직이질 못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였으면은 예수님을 정말로 만나야 됐으면은 예수님 찾아서 막 비집고라도 가서 예수님 앞에 갔겠죠. 근데 맹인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도와줘야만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의 그런 분위기를 보면은요, 여유가 없어요. 어떻게든 내가 예수를 만나야지 하기 때문에 이 맹인을 옆에서 도와줘서 만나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아닌 거예요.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장애우들을 잘 도와주지 않았죠. 물론 지금도 장애우들이 차별받고 있긴 해요. 그런데 이 당시에는 그냥 사람들이 무시하고 깔보는 사회에서 가장 비천한 신분이 그런 맹인이에요. 게다가 이 장애를 안고 태어난 게 자신의 죄든 부모의 죄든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도덕적으로도 무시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은 할 수 있는 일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있는 힘껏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길게 말할 수 없거든요. 외쳐야 되니까. 내가 누구고 누구인데 이렇게 말할 수 없고 딱 핵심 문장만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앞서가는 자들이 잠잠하라 꾸짖습니다. 아, 조용히 해, 잠잠해. 그런데 꾸짖으면 주눅들기 마련이에요. 아, 어떡하나. 그런데 이 맹인은요, 더욱 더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맹인은 이게 다 아마 제가 좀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계획이 된 것 같아요. 세상에서 가장 약하고 가장 할 수 있는 게 없는 이 맹인은 곰곰이 생각하고 소문을 듣고 예수님 나타나시면 이렇게 해야지, 아마 다 미리 계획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데려오라고 그러세요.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단지 이 맹인을 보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맹인에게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주님이 보셨어요. 그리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제가 볼 땐 이 순간에 예수 믿고 구원도 얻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셨던 이 맹인에게 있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면, 맹인은 먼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어요. 저분은 선생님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저분은 정말 메시아일 거야. 또 하나는 예수님이 자기를 불쌍히 여겨주실 자비로운 분이라고도 믿었어요. 내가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기만 하면, 내 소리가 그분에게 들리기만 하면 그분은 나를 외면하지 않을 거야. 나를 불쌍히 여기실 거예요. 또 한 가지, 능히 나를 보게 해주실 수 있으실 거야. 내 눈을 뜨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 이런 병 저런 병을 고쳐줄 수 있지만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런 나도 볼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있었다면 이렇게 외치지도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구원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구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될 표현이 있는데요. 바로 43절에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바로 이 따르니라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치유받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모두가 다 주님을 <clears throat> 따랐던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 맹인은 치유받고 나서 즉시 예수님을 따랐어요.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거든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오늘만 하더라도 여리고성 어딘가에서 구걸하며 살던 자가 눈으로 보게 된 것만 해도 놀라운 변화인데 바로 주님을 따랐다니 이거 전개가 너무 빠른 것 아닌가. 저라면 그럴 수 없었을 것 같더라고요.
보게 되었으니까 <clears throat> 앞으로 무엇을 하며 살지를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이 맹인은요, 예수님의 소문을 들으면서 보지 못하니까 앉아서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은 메시아인 것 같아. 이분이 여리고성에도 오실까? 오실 거야. 그러면 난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지? 내가 이렇게 하면 주님께 소리가 들릴까? 사람들은 날 또 제지하겠지? 제지하면 난 더 크게 소리 지르자. 이런 생각을 수없이 했던 것 같아요. 가만히 앉아서. 그러고 나서 내가 보게 된다면, 여러분, 맹인이 왜 그 생각 안 했겠어요? 내가 보게 된다면 난 뭘 할까? 뭘 가장 하고 싶을까? 근데 이 맹인이 가장 하고 싶었던 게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거였어요. 왜냐면은 볼 수 없었을 때는 따르고 싶어도 예수님 따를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보게 되면 나도 그분을 따라갈 거야. 지금도 따르고 싶지만 볼 수 없어서 못 따르지만 주님이 보게 해주신다면 그분만 따라갈 거야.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향해 가신 예수님을 보게 돼요. 그리고 주님이 가시는 길을 아직은 깨닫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맹인이었다가 보게 된 즉시 주님을 따르는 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과 영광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생명과 만족을 주죠. 그 예수님 오실 때마다 막 모여드는 무리들은 많았지만 실제로 계속 주님을 따라갔던 제자들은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주님을 따르고 싶어도 따르지 못했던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맹인처럼 보게 돼서 따랐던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제가 볼 때는 좀 모호해요.
교회만 다녀도 나 예수 믿어요. 근데 정말로 예수님을 실제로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거든요. 믿는다는 표현도 좋은 표현이지만 좀 더 명확하고 아주 세밀한 표현이 바로 따른다라는 표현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나? 지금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은 어떤 삶일까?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세요. 저도 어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뭔가 하고서 계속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계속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예수님, 저 주님 따라가고 있어요. 주님, 제가 어디로 갈까요? 무엇을 할까요? 주님 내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정말로 쉼없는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나? 이 표현 정말 좋더라고요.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생각이 없을 때는 그냥 내가 살기가 쉬워요. 내 생각대로 내가 계획해서 나의 삶을 내가 살아가는데 도움이 필요할 때만 주님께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야지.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을 따라가며 살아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실천하다 보면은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일을 시작할 때도 기도하고, 일을 하면서도 기도하고, 일을 마치고서 기도하고, 누구를 만났을 때도 대화를 나눌 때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구하고, 그리고 뉴스를 볼 때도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도 기도하면서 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런 기도를 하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러 이 자리에 모였죠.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예수님 따르게 해주세요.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주님이 가시는 곳으로 저는 무조건 따라갈 거예요. 주님, 제가 오늘 어떻게 살길 바라세요? 주님 따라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을 따르고 싶어도 따를 수 없었던 처지에 있었던 이 맹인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았고 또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도 하고 기도도 하며 살지만 우리가 실제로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따라갈 수도 있고 주님 따르지 않고 그저 내가 살 수도 있음을 오늘 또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쫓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주님이 가시는 길이 가장 복된 길임을 믿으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 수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매 순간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늘 기도하면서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이 감겨 있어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세상 일에 치우쳐 이리저리 흔들리며 살지 않도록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혀주셔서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1000번째 예물을 드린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 기도 제목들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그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깊은 임재를 누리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시에 영상으로 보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 안에서 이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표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선교적 교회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두운 세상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구별된 자답게, 은혜로 구원받은 자답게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진홍 담임 목사님을 세워주셨사오니 주님, 우리 귀한 목사님에게 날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귀한 사역들을 풍성히 감당할 수 있도록 늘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지켜보아여 주시고 이 어둡고 혼란한 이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주님의 평강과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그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치유하심이 하나님 그를 회복시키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능히 행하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